네.
그래요.
오빠, 크로이츠 백햄. 아, 크로이츠 백햄은 뭐야?
그렇지.
몰라, 나 백햄 누가 있는지 찾을 시간도 없어.
크라운플람 이지랄. 죽여버려.
어, 여기 없어.
때려봐.
여기 사람 없어요.
왕.
어, 이분 내가 지금 먹고 싶은 거 들고 있어.
이거 세 번 외치고 해요.
크로이츠 선그레이저, 와, 11강이야, 무려. 대박.
아, 나 나그네 뭐 강화시키고 싶어. 아, 나 로딩 중이야.
아, 부추빵은 못 사올 것 같네요. <laughs> 이래요.
그래요.
안 돼! 그러면은 MJ님이 초코파이 사와야 돼.
뭔 소리야!
초코파이 사와야 된다고!
<laughs>
아, 나도
미쳤나봐.
초코파이 사와야 돼.
초코파이 샀죠. 아, 생각해보니까 크리스 어른이 요즘 나그네 키우고 있는데 초코파이 사와가 기분 되게 좋네요. 마치 케이의 정신 나간 사람 같다.
그치? 나.
초코파이 샀죠. 짓이겨버릴 것이다. 무조.
베누스 헤디 맞춰줘야지.
그,
저거 젤리냠 죽었을 때 내는 소리. 어이없게 죽었을 때.
존나 웃겨.
우엥, 우엥, 이거는 좀 몇 대 맞았을 때?
미친. 씨발. 그딴 거나. 아유.
지금 헤디챗에요. 대감 상자에서 노블레스 머리 나온 사람도 있어요.
헐.
오늘 대감 상자가 뭔지 좀 하네.
개 같은 놈들. 내가 깔 때는 아무 일도 없었으면서.
빨리 까요.
빨리 왜 안 까요?
아, 기다려봐요. 세 번 외치라며요. <laughs>
뭐, 어떤 거?
뭐 먹고 싶어요?
이름이 너무 길어!
포커페이스보다 낫잖아.
세 번?
크로이츠 선그레이저, 크로이츠 선그레이저, 어, 뭐야 이게?
크로이츠 선그레이저. 야, 이런.
어?
해지 무기는 맞지만, 해지 무기는
미친 이거 뭐야? 505이잖아.
우와, 옵션 진짜!
맞지만.
뭐야, 근데 이거? 은밀한 습격? 은밀한 습격이란 스킬도 있었어?
그런 게
아,
근해지
그네디.
거예요? 근해지 바꿔요.
아니야. 공짜로 먹었으니까.
맞아. 따로 먹,
<laughs> 급긍정.
목미. <laughs> 목미.
<laughs> 급긍정적으로 변했어. 아유, 아유, 공짜로 줬는데 이것도 감사. 아니, 헤디 무기인 게 어디요? 아유, 넙죽넙죽.
역시 사람은 긍정적으로 살아야.
오, 여기 아무도 없어. 완전 좋아. 아, 아니네? <laughs> 쌀님 여기 있네.
저분 왜?
뭐야, 뭐야, 100개 왔는데, 100개 왔는데 다 여기 있었네.
님 타고 온 건데요?
맞아.
저 중각에 있었어요. 헤디가 중각에, 아, 맞아, 맞아.